재다신약들은 재다신약이 되면은 어떤 아줌마가 그러더라 그러잖아. 아이고, 얘 태어나고 집안이 망했네요 하니까 뭐래, 그 아줌마가. 얘 임신했을 때부터 집안이 망했어요 이러더라네. 재다신약. 참 진짜 아닌 말로 참 재다신약이 되면은 걔가 태어나고부터 집안이 망한다고. 그 차마 본인한테는 얘기는 못하지만은, 그래서 이 공부를 해가지고 자기의 운명 그걸 갖다가 깊이 통찰을 하고 세상을 갖다가 어떻게 살 건지 그런 걸 갖다가 본인이 잘 숙고하고 살아야 돼. 그럼 어떻게 되냐? 그게 자기 운명이지 뭐. 그래서 우리가 재다신약이 되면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게 눈은 풍년이야, 입은 흉년이라 그러잖아. 재가 많으니까 눈은 즐겁지. 근데 입에 들어오는 게 있어 없어? 눈은 풍년이요 입은 흉년이로다. 그 한마디만 해주면 돼. 그게 뭔 말이에요? 생각을 해보쇼. 그래서 재다신약에서 뭐가 나온다고 했나 아까? 내가 이기는 거한테 지니까 뭐가 나와? 억지가 나온다. 그래서 주객이 전도다. 자기 분수도 모르고 인수가 피상이 된다. 재가 많으면. 그지? 생각이 있어 없어? 사리 판단이 잘 안 된다. 죽어도 꾀를 써도 지 죽을 깨만 쓴다. 고집이다. 그래서 완전한 재다신약 같은 경우 천하게 살아야 될 팔자고. 그러니까 뭐 이렇게 되면은 결혼을 해가지고 결혼을 했어. 그럼 재다신약인데 결혼을 했다. 그러면 일주는 더욱 약해진다. 그지? 근데 자식이 낳다. 그럼 더더욱 더욱 약해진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마누라 처자를 관리를 할 수가 없다. 마누라하고 재하고 관하고는 합이 들었으니까 둘이서 합이 들어가 나를 공격하게 되고 나는 처자한테 무시를 당하게 된다. 이렇게 보면 돼. 알겠지? 그래서 옛날에 그랬다며. 자기 아버지가 돈 때문에 어쩌게 잘못 깜빵 갔다 오니까 출옥했는데 마중도 안 나온 거야. 집에 들어오니까 얘 예비 왔다 문 잠그라 하니까 진짜 불질러 뿌렸대잖아.
참 불쌍한 인생들이야. 그래서 청격들은 그렇게 살아야 돼. 아웅바둥. 그걸 과연 누가 받아들이겠는가? 내 팔자가 나도 열심히 일하면은, 씩씩하게 열심히 일하면은 해뜰 날이 오지 않겠느냐. 그게 운명이라는 건 그렇게 흘러가지를 않는다, 이렇게 봐야지. 그리고 재다신약한테 주어진 게 하나가 있어. 뭐가 있다? 재다신약한테 주어진 거는 성욕은 하나 또 주어졌다. 참 인생은 묘하게 돼 있어. 그 여자가 만약에 재다신약 같으면 대개가 재니까 어디에서 일하더라? 재니까. 재는 음식이잖아. 거의가 재다신약들은 식당에서 일하고 그런 경우가 많아. 잘 보고 통계를 한 말. 대본에 보고 앉아서 아줌마 식당에서 일해요 물어봐봐. 아재생부 반성기욕이란 말을 했지. 아재, 나의 재물로서, 응? 생부를 했어. 아재생부. 그런데 반, 성, 도리어 뭘 이뤘다? 반성, 기, 욕을 이루더라. 아재생부 반성기욕이라는 말. 내 말. 그러니까 아재생부 반성기욕인데 예를 안 들어도 뭐 알 수 있잖아. 만약에 을목이라 할까? 갑목? 갑목 여자가 신금, 신유다, 진토다. 이렇게 예를 들면 내 재를 가지고 남편을 생해줬지. 결국은 나를 두들겨 패더라, 이들의 얘기야. 아재 생부 반성기욕이라는 말. 이제 재다신약은 그런 그거야. 형상이. 이기는 거한테 내가 지니까 억지가 나오더라. 사주에 재가 없어. 사주에 재가 없으면 뭐가 없다? 뭐하고 인연이 없다? 재물하고는 인연이 없어. 그런데 부자로 살아. 그는 왜 그럴까? 아니, 이 사람은 도대체 재성도 없고 재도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부자로 살지요? 식신이 잘 이루어지면 재가 나오기도 해. 옳지. 근데 단 강해야 돼. 그렇게 할 수도 있고. 식신이 잘 이루어지면은 정화가 축이다, 축이다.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신약의 뿌리니까. 식신이 이렇게 많으면은 이렇게 되면은 식신이 잘 이루어졌다고 손도 치더라도 신약하니까 이런 경우는 안 돼. 근데 식신이 잘 이루어졌다. 어떻게 얘기하면 될까? 예를 들어서 식신이 잘 이루어졌다면 이렇게 이루지 말고, 식신이 잘 이루어지면 내가 강할 때 축이라고 오고 미라고 할까? 이렇게 되면은 이 팔자도 부자 팔자를 할 수 있어. 신강하기도 하고 식신도 잘, 식신 때문에 좋잖아. 얘는 언제든지 생재를 해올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지. 그런데다가 재고를 가지고 있어. 알부자라고. 천간에 뜨지를 않았지. 속으로 부자니까 알부자다. 이런 사람들은 돈이 들어가는 거는 보여도 나오는 게 안 보이더라. 재고만 가지고도 부자다 이렇게 보면 돼. 단 신앙해야 된다 이렇게 보면 돼.